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교회 앞마당에 나와 있는데요. 그새 잔디는 더 푸르러졌고 태양은 뜨거워져서 이제 여름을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람도 적절하게 불어주고 있네요. 밖으로 나와 잠시나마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바라보니 우리는 잠시 교회에 모이는 것을 멈추었지만 세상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의 세계는 계속 운영 중이구나라고 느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자연 만물과 또 창조 세계를 그분의 말씀을 전달하실 때도 사용하시는데요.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 하박국 2장 12에서 20절의 말씀에도 이러한 전달 방법이 등장합니다. 하박국 2장 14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한 번쯤 들어보았고 또 찬양으로도 불러보았던 그 말씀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해 보니 물이 바다를 덮었다라는 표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자주 불렀던 찬양의 가사이면서 노래였던 물이 바다를 덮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덮다라는 것은 뛰어난 힘으로 누르는 것이지요. 비등비등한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은 표현입니다. 압도할 때 가능한 표현입니다. 오늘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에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다른 권력자들의 힘이 있었는데요. 본문에 보니 자기의 욕망으로 가득했던 그들이 쌓아 올렸던 성읍들, 또 짐승을 죽이고 사람의 피를 흘린 것으로 보니 그들의 횡포가 무시무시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해 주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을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덮었다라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덮으심, 하나님의 끌어안으심인 것이지요. 그래서였을까요? 하박국 선지자의 이름의 뜻도 안으심, 안아주심입니다. 횡포로 가득했던 하나님의 횡포로 가득했던 세상에 하나님의 끌어안으심, 안아주심이 선포되고 있는 것이지요. 마치 울부짖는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안기어서 옴짝달싹 하지 못하고 압도당하는 것처럼 그 사랑에 압도당하였을 때 그 아이는 심지어 전쟁터에 있다고 할지라도 세상에서 가장 평안하고 행복한 아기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하나님의 영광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말씀 가운데 임하시는 그 하나님, 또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를 둘러 안으시고 또 감싸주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세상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횡포와 강포가 가득한 이 땅에 하나님의 안아주심이 우리 가운데 또 하나님의 덮어주심과 또 포용하심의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오늘 시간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실 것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